현월TV 파수꾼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수요 기독교핵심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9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성자 하나님과 우리의 구속에 관한 공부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지요. 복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충실히 하고 이 시간 참여하시는지요? 계속 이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에는 37문답에서 44문답까지 공부를 하며 주차로 따지게 되면 15주일에서 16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장사되심, 음부에 내려가심, 여기까지 다루다 보면 다른 주보다는 조금 더 분량을 많이 공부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laughs> 이제 스마트폰이 한 4년 정도 썼어요 이상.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를 그 사이에 두 번 정도 갈았는데 배터리가 완전히 이제 빨리 닳아져 버립니다. 그래서 촬영이 참 어려운 지금 상황에 놓여 있어서 이제 정말로 스마트폰을 이제 바꿔야 될 시점이 오지 않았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이번에도 녹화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금방 닳아져 버리니까 굉장히 풀 충전을 해놓지 않으면 좀 간당간당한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네요. 예, 오늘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학습에 임해 주시기를 바라옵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15주일 37문답에서 39문답의 내용입니다. 자, 37문답입니다. 고난을 받으사라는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답하기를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사셨던 모든 기간에, 특히 생의 마지막 시기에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유일한 화목제물로 고난을 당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15주일에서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37문답에서 고난을 받으사에 대해서 묻고 38문답에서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라고 하므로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성격이 무엇인가? 그리고 39문답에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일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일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전 생애 동안 받으신 고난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예수님의 생애 전반에 걸친 모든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로 태어나신 것과 죽음에 관해서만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중간 생애를 생략한 것이 아니라 처음과 끝을 진술하여 전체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생애 전체를 통해서 받으신 고난이지 생애 끝자락, 즉 십자가의 고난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의 고난은 생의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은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최종 목표이기 때문인 것이지 십자가에만 모든 것이 집중된 고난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탄생부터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은 사실, 즉 종의 형체를 입은 사실이 그렇고, 가난한 집의 자녀로 태어나셨으며 또한 율법의 제정자이시지만 율법 아래 복종하셨던 그 사실이 바로 그겁니다. 죄가 없으심에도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받으시고 사역을 시작하셨죠. 하나님과 원수된 죄인들을 위해서 스스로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셔서 똑같은 취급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가지고 계셨으므로 피곤하셨고 배고프셨고 또한 눈물을 흘리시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삶 자체가 고난이었고 그 고난의 최종역이 십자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전체를 그리고 십자가를 바르게 봐야 예수님의 사역을 바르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관련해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육체적 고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절대로 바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성경은 예수님의 육체적 고난보다 영적인 고난에 집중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것이었는가를 잘 보여주는 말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의 고난은 전인격적인 것이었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는 엄청난 영혼의 고통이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범죄자와 같은 취급을 받아 십자가에 달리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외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정오부터 3시까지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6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당하셨을 고통, 그것은 지옥의 고통임과 동시에 상상할 수 없는 아픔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몸과 영혼 모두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신 것입니다. 마침내 택자들의 죄를 자신께서 짊어지심으로 택자들의 구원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물로 고난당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것이다 표현하는데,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기 위해 드리는 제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방 종교가 어떤 신을 달래기 위해 제물을 바치는 이야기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이교의 거짓된 신과 참 하나님은 전혀 다르고 비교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교의 신은 변덕꾸러기의 수준 이하들이죠. 전래 동화에서 신에게 바쳐지는 제물은 하나같이 마음이 곱고 아리따운 처녀들 아닙니까? 그럼 만일 심술궂고 못생긴 아줌마를 바치면 어떻게 될까요?
웃기는 소리죠. 전 세계에 걸쳐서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들은 공교롭게도 사람의 기준과 같은 제물을 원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다름 아닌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과의 근본적인 차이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진노를 만족시킬 제물을 하나님께서 친히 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를 친히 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연종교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유일하고 독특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의가 없다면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이루어지는 화목제물도 없습니다. 화목제물은 유일한 참 종교 기독교만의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38문답으로 가죠. 그분은 왜 재판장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답하기를, 그리스도는 죄가 없지만 세상의 재판장에게 정죄를 받으셨으며 이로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의 법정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떠올릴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두 개의 법정과 두 개의 판결이죠. 우리말 번역 사도신경은 본디오 빌라도 개인의 이름을 거명하고 있지만 원문에서는 본디오 빌라도의 법정 또는 본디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빌라도 개인이 아니라 빌라도로 대표되어지는 세상의 재판정 아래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사실에 집중하죠. 이것이 두 개의 법정 가운데 첫 번째 세상의 법정. 또 하나의 법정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법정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아담의 죄와 좌범죄로 인해서 아담으로부터 남녀의 결혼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류에게 영원한 사망의 형벌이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두 법정이 나란히 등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죄 없으신 그분이 세상의 법정에서 정죄를 받고 형벌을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재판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본디오 빌라도를 통한 세상의 법정에서 예수님께 형벌을 내리심으로 더 이상 우리가 법정에 설 필요가 없다는 것, 즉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죠. 또한 빌라도는 두 가지 판결을 내립니다. 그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넘겨주었습니다. 분명히 유죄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 하나의 판결을 내립니다. 바로 이 사람이 죄가 없다는 무죄 판결입니다. 그래서 그는 두 개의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유죄 판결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39문답으로 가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 돌아가신 것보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답하기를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이므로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은 내게 임한 저주를 대신 받으신 것이라고 나는 확신하게 됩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39문답의 강조점은 무엇입니까? 저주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저주와 관련되었다는 말은 신명기 21장 23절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를 지은 범죄자를 사형에 처하고 그 시체를 성 밖에 끌고 가서 나무에 매달아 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으로서는 형벌을 죄인에게 내렸지만 그 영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라고 맡기는 행위였죠. 예수님께서 당하신 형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 고통과 고난과 저주는 내 것인데 예수님께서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다는 사실을 무심코 지나치지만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던 나를 발견하지 못하고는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죄가 얼마나 무겁고 심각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도구이기도 하니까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요. 자, 그 다음 16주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16주일입니다. 40문답에서 44문답을 공부합니다. 자, 40문답입니다. 그리스도는 왜 죽으시기까지 낮아져야 했습니까? 답하기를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 때문에 우리의 죄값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이외에는 달리 치를 길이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40문답에서는 죽으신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41문답에서는 장사되심, 그리고 42와 43문답은 죽으심과 장사되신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40문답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사실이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만족이었다라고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 뜻은 피조물이나 인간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건데, 하나님의 공의에 따르면 죄인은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성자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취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대신 벌을 받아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 하나님의 진리가 그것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통해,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계약을 체결하셨지요. 그 계약의 내용 무엇입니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 것. 잘 그것을 지킬 때는 생명을 보장받지만 그 계약을 파기했을 시에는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결국 아담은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되어서 뱀의 명령을 따라서 사탄에 의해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자가 되어버리고 말았는데, 주님께서는 바로 이런 사탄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 사망으로 사탄을 멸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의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죄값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 이외에는 달리 치를 길이 없다고 가르칩니다. 41문답으로 가죠. 41문답. 그리스도는 왜 장사되셨습니까? 답하기를 그리스도의 장사되심은 그가 진정으로 죽으셨음을 확증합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께서 장사되신 사실에 대해 41문답은 진술합니다. 이 장사되심을 가리켜 매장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묻히셨다고 표현하죠. 그런데 왜 사도신경에서는 죽으신 사실뿐만 아니라 장사되신 사실까지 가르쳐 주는 것일까요? 41문답에 그 답이 있습니다. 그분이 진정으로 죽으셨음을 확증하기 위해서라고. 무덤에 묻는 것이 죽으심을 확증한다는 건 일반적인 사실 아닙니까? 물론 유대인들은 우리처럼 땅을 파고 그 위에 흙으로 봉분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주로 굴 안에 시체를 넣는 풍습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것도 지하의 개념이기 때문에 묻히셨다라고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장례식 가운데 가장 슬픔이 절정에 오를 때가 언제입니까? 하관식이죠. 누군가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인해서 죽음을 미처 실감하지 못했던 유족들이 이제 시신이 땅에 묻히거나 한 줌의 재로 변할 때 그가 정말로 확실하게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고 더 큰 이별의 슬픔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장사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먼저 확인한 것은 로마 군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신 것은 유월절이 임박한 시점이었죠. 그들은 가능한 빨리 예수님을 묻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고 양편의 강도들은 살아있었으므로 강도들은 강제로 다리뼈를 부서뜨려 죽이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재차 확인하고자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니까 물과 피가 모두 쏟아졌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아니라 기절을 했다는 등의 소설 같은 이야기는 성경의 증언 앞에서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는 겁니다. 또한 후에 빌라도가 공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확인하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그 시신을 주어 장사하게 했던 것도 마가복음 15장 43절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빌라도의 법정, 즉 세상의 법정에서 판결 받으신 것도 공적인 것이요, 예수님의 죽으심도 공적으로 인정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장사되심은 하나님께서 첫째 아담에게 내리신 저주를 떠올리게 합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고자 사람이 마지막으로 가는 그곳, 죽음의 자리까지 함께 가서 누우셨던 것이죠. 사람이 죽어서 장사되는, 즉 매장되는 그 과정 속으로 들어가신 사실은 분명 우리를 온전하게 구원하시기 위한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42문답으로 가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우리도 왜 여전히 죽어야 합니까? 답하기를 세상 사람들의 죽음은 자기 죄값을 치르기 위한 죽음이지만 성도의 죽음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기 위한 죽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여전히 죽음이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형벌로 주어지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 그들에게 있어서의 죽음은 이제 죄 짓는 것을 그치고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의 죽음은 죄 짓는 일을 그치는 것이 된다라는 말이죠. 죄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그것을 지을 때마다 양심의 가책과 번민과 고통 속에 살아가지만 죽으면 죄와 씨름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죽음 앞에서 성도는 더욱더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43문답으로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와 죽으심에서 우리가 받는 또 다른 유익이 무엇입니까? 답하기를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공로로 우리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고 죽고 장사되며 그럼으로써 육신의 악한 소욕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되고 오히려 우리 자신을 그분께 감사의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43문에서 또 다른 유익이 네 가지가 소개되고 있죠. 첫 번째, 옛사람의 죽음입니다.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장사되었습니다. 옛사람이 죽었다는 사실과 육신의 소욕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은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만일 옛사람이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두 나라가 전쟁을 했는데 한쪽 나라가 패배해서 항복선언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통신이 발달하지 않은 고대에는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을 후방에서 빠른 시일에 듣기가 어렵지요. 그러니까 실제로 전쟁이 끝났음에도 계속해서 지역적으로 산발적으로 전투가 일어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미 전쟁에서 승리한 나라가 후방 지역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패했다 해도 전쟁에서 졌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은 전쟁에서 패배한 나라이고 전투는 육신의 소욕입니다. 더 이상 옛사람은 우리와 상관이 없으므로 그의 지배를 받지 아니합니다. 두 번째, 육신의 악한 소욕이 지배하지 못합니다.
육신의 소욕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믿음입니다. 복음이 아닌 내가 스스로 인내해서 승리한다고 하는 사람은 금욕주의자들이요, 중세의 어떤 수도사들이나 그리고 절에 사는 중과 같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복음은 금욕주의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세 번째, 아담의 실패 안에 있는 자는 여전히 옛사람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 아담에 속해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육신의 소욕과 싸울 수 있습니다. 아멘. 네 번째, 감사의 삶입니다. 죄에게 종노릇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신들이 만들어낸 신에게 기쁨의 제물을 드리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 감사의 제물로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장사 되심이 우리에게 주는 이 놀랍고도 풍성한 유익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됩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44문답입니다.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라는 말이 왜 덧붙여져 있습니까? 답하기를, 내가 큰 고통과 중대한 시험을 당할 때에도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지옥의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셨음을 확신하고 거기에서 풍성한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분은 그의 모든 고난을 통하여 특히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두려움과 아픔과 공포와 지옥의 고통을 친히 당하심으로써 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말 사도신경에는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만 5세기 교회에서 확정된 원문에 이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교회사 속에서 초기를 제외하고는 이 문구가 계속 빠진 채로 이어져 내려오다가 지금은 완전히 누락되었는데 그 누락된 이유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음부를 가리키는 부정적 이미지가 주는 것 때문에 한국교회 초기에 감리교와 장로교가 함께 이제 찬송가를 낼 때 진보적 성향의 감리교가 뺄 것을 주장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은 해볼 수 있지만 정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16세기를 살아갔던 우리 신앙 선배들은 이 원문의 내용을 그대로 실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을 알기 전에 먼저 음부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봐야 되겠죠. 음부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하데스입니다. 하데스는 성경에서 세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 하데스, 지옥입니다. 부자와 나사로 성도의 이 이야기에서 부자가 고통당하던 음부는 바로 하데스, 지옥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무덤입니다. 혹은 죽은 사람들이 머무는 곳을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야곱이 그 아들들에게 음부로 내려갈 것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때 음부는 히브리어로 스올이죠. 개역개정 성경은 스올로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슬픔을 주체하지 못한 나머지 무덤에 묻히게 될 것이라고 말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상징적인 의미에서의 지옥의 고통입니다. 시편 18편 5절에서 그리고 6절로 그런 표현을 볼 수 있는데 음부의 줄과 사망의 올무라는 말로 시인은 자기의 고난을 표현하고 있죠. 이것은 큰 환난과 슬픔을 음부에 빗대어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의미를 기본적으로 해서 각 교파들의 견해가 그렇습니다. 이래요. 먼저 로마교입니다. 이들은 이 문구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연옥교리와 연관을 시키죠. 연옥교리가 뭡니까 여러분? 죽음 후에 천국에 가지 못하는 불완전한 사람들이 갇혀있는 곳 아닙니까? 여기에 갇힌 자들은 지상 성도들의 선행과 공로와 보석들이 덧입혀지면 정화된 후에 천국으로 옮겨간다는 허무맹랑한 교리를 말하지요. 제가 이미 이 부분은 최근에 특강을 했습니다. 또 연옥 외에 림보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선조림보가 뭡니까? 구약의 성도들이 죽어서 가는 곳이고, 유아 림보는 영아기 때 세례받지 못하고 죽은 유아들이 가는 곳이다. 그런데 이 가운데 선조 림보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내려가신 음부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로마교가. 그리스도의 몸은 무덤에 있지만 그의 영혼은 선조 림보로 가셔서 그의 십자가 공로로 구약의 성도들을 풀어 해방하고 천상으로 가셨다는 해석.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13장 19절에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는 구절을 인용하죠. 이미 그들의 연옥이나 림보 자체가 비성경적일 뿐더러 구약의 성도들이 중간지대에 있다? 이 사실 자체가 이단적인 주장입니다. 그러므로 구약과 신약을 나누는 그들의 태도에서 심각한 오류와 모순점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루터교입니다. 그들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음부에 내려가셨다라고 주장을 해요. 하지만 로마교와는 달리 사탄과 흑암의 세력들이 거하는 음부에 내려가셔서 자신의 승리를 선포하셨다. 일면 로마교의 주장보다 더 나은 것도 같지만 이것도 비성경적인 측면입니다. 지옥에서 이미 정죄받은 그들에게 굳이 가셔서 무엇하러 예수님이 승리를 선포하십니까? 그럴 필요도 없거니와 선포라는 용어 자체도 복음 전달의 도구로 사용된 것임을 볼 때 승리의 선포라는 말 자체가 사실 굉장히 생뚱맞은 해석입니다. 세 번째, 이제 개혁파의 해석을 보죠. 이 신앙고백서의 작성자 우르시누스와 또한 그에게 영향을 준 존 칼빈은 이 음부를 지옥과 같은 고통, 즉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을 했습니다. 물론 이 해석이 정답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겟세마네와 십자가상에서 고통을 받으신 것이 지옥의 고통이라면 굳이 장사되신 후에 나올 필요가 없는데 순서상 장사되신 후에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결코 다 알 수 없는 지음받은 피조물로서의 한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영혼과 육신의 엄청난 고통을 받으셨다는 사실에 대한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즉 순간적 고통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 사셨던 모든 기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셨고 이 땅에 내려오시되 무덤까지 내려가시는 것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전생의 고통을 당하셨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은 참으로 위로의 복음 아닙니까? 잉태되실 때부터 무덤까지 예수님의 생애 전체는 고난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낮은 자리에 처하신 것은 택자들을 위하여 그 고통을 완벽하게 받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풍성한 위로를 줍니다. 결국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나시고 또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고 죄 때문에 무덤에 묻힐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려 친히 무덤에 내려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위로가 아닙니까? 세상을 살아가며 어렵고 힘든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지옥의 고통을 받으신 사실이 그 모든 크고 작은 일시적 고난을 무력화시킵니다. 세상의 고난에 힘겨워하는 우리 파수꾼 성도들이시여, 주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일부러 음부에 내려가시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아멘. 예, 아유, 밖에서 그냥 담배 냄새가 들어오니까 참 힘드네요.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5주일 그리고 16주일 37문답에서 44문답 성자 하나님과 우리의 고세에 관한 세 번째 시간을 함께 가졌습니다. 이 중요한 교리를 바르게 배우고 또 핵심적인 진리를 바르게 상고하시는 것 외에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꼭 복습에 충실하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높아지신 신분으로 이제 넘어가지요. 자, 부활과 승천에 관한 내용입니다. 승천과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 주에는 특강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요일에는 진도를 그대로 나가고요. 목요 특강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승천과 관련하여 정확하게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하니까요. 미리 염두에 두시고 생각하면서 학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지요. 지금까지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